아임더보스. 수많은 거래를 성사시켜 돈을 벌어보세요. 하지만 항상 술수와 계략으로 거래를 망치려는 경쟁자들을 조심해야 합니다. 게임 구성. 게임판, 투자자 카드 6장, 거래카드 15장, 영향력 카드 98장, 돈카드 110장, 주사위, 달러 마커가 있습니다. 게임 목적. 플레이어들은 투자자를 모아 거래를 성사시켜 돈을 법니다. 게임이 끝났을 때 가장 많은 돈을 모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게임 준비. 양면이 투자자로 그려진 투자자 카드 6장을 각자 한 장씩 가져갑니다. 남는 투자자는 게임판 옆에 두세요. 영향력 카드는 잘 섞어 5장씩 나눠줍니다. 남는 영향력 카드는 게임판 옆에 뒷면이 보이게 두세요. 돈카드는 종류별로 분류한 뒤 게임판 옆에 두세요. 거래카드는 15번이 맨 아래에, 1번이 맨 위에 오도록 순서대로 쌓아서 게임판 중앙에 둡니다. 시작 플레이어를 정하고 시작 플레이어의 오른쪽 사람이 달러 마커를 원하는 칸에 놓고 게임을 시작합니다. 게임 방법. 자기 차례가 되면 세 가지 행동 중 하나를 선택합니다. 첫 번째, 달러 마커가 있는 칸에서 거래를 시작합니다. 두 번째, 그 칸에서 거래하기 싫다면 주사위를 굴려서 시계 방향으로 마커를 이동한 후 도착한 칸에서 거래합니다. 세 번째, 그래도 거래하기 싫다면 영향력 카드를 3장 보충합니다. 하지만 손에 가질 수 있는 카드는 12장까지만 가능하기 때문에 초과하는 카드는 즉시 버려야 하며 이때 고용카드를 사용하여 카드 수를 줄일 수도 있습니다. 거래하기. 거래를 하고 싶다면 거래합시다 라고 외치며 거래를 시작합니다. 이 말을 하기 전에는 거래를 시작하는데 영향을 주는 말이나 카드 사용은 할 수 없으니 주의하세요. 거래를 시작한 플레이어를 보스라고 부르며 보스는 거래카드를 해당 칸 위에 배치합니다. 거래에 관련된 정보는 칸에 나와 있습니다. 왼쪽 상단에는 거래에 필요한 인원, 오른쪽 상단에는 이번 거래의 배당금이 나와 있습니다. 배당금은 거래카드에 표시된 금액 곱하기 거래칸에 표시된 달러 개수입니다. 즉, 이번 거래를 성사시키기 위해서는 A, B 중 한 명과 D, E가 꼭 있어야 하며 거래가 성사될 경우 800만 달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진행 예시. 보스는 거래를 성사시키기 위해선 자신의 딜을 뺀 다른 투자자들이 필요합니다. 거래가 시작되면 모든 플레이어는 거래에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플레이어들은 자신들의 투자자로 거래를 합니다. 이 플레이어가 난 2로 거래에 참여할 테니 나에게 300만 달러를 주겠어? 라고 합니다. 그리고 B 플레이어는 그럼 난 B로 참여할 테니 200만 달러를 주면 좋겠어 라고 합니다. 그러자 A 플레이어가 그럼 난 A로 100만 달러만 주면 참여할게 합니다. A와 B는 둘 중 한 명만 필요하므로 보스는 A와 거래하기로 결정합니다. 보스는 다른 거래를 제시할 플레이어가 있는지 물어보고 없다면 거래는 종료됩니다. 여기까지가 이상적인 형태의 거래 방법입니다. 하지만 영향력 카드를 사용하면 게임이 더 재미있어집니다. 영향력 카드는 5종류의 카드가 있습니다. 일조 카드. 각 플레이어가 가진 투자자 카드는 양면이고 영향력 카드에 있는 일조 카드는 단면입니다. 투자자 카드는 영구적으로 사용 가능하며 일조 카드는 일회용 카드입니다. 일조 카드를 이용해서 거래를 혼자 성사시키거나 거래를 더 유리하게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거래가 끝났을 때 사용된 일조 카드는 전부 버려지며 사용되지 않은 일조 카드는 다시 손으로 돌아갑니다. 사용 예시. 이 플레이어가 A 일조 카드를 내려놓으며 500만 달러를 달라고 합니다. 그러자 보스는 D 투자자 카드와 손에 있던 일조 카드 A2를 내려놓고 혼자 거래를 끝내겠다고 외칩니다. 만약 다른 플레이어가 영향력 카드를 사용하지 않는다면 보스가 혼자 거래를 성사시켜 모든 배당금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보스가 사용한 A, E 1조 카드는 버려지고 B 플레이어가 제시한 A 1조 카드는 다시 손으로 돌아갑니다. 여행카드. 여행카드는 캐릭터에 비행기가 그려져 있습니다. 해당 캐릭터를 여행 보내서 거래를 못하게 막습니다. 물음표가 그려진 여행카드는 아무 캐릭터나 여행을 보낼 수 있습니다. 투자자 카드나 일조 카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투자자 카드에 사용한 여행카드는 거래가 끝날 때 여행카드만 버려지며 일조 카드에 사용한 여행카드는 즉시 두 카드를 함께 버립니다. 사용 예시. 보스가 D 투자자 카드와 손에 있던 1조 카드 A2를 내려놓고 혼자 거래를 끝내겠다고 외칩니다.
이 플레이어가 이 여행카드를 보스의 이 일조 카드에 사용해서 버린 후 다시 날 껴줘야겠어. 그리고 배당금도 올려서 400만 달러를 줘야 거래에 참여할 거야. 이렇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고용카드. 고용카드는 3장을 모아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용카드를 사용하면 다른 플레이어의 투자자 카드를 뺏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자 카드를 빼앗긴 플레이어들은 투자자 카드 없이 일조 카드로만 플레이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주인이 없는 투자자 카드가 있다면 그걸 가져가야 합니다. 아임 더 보스 카드. 이 카드를 사용한 플레이어가 새로운 보스가 됩니다. 보스는 거래의 최종 결정 권한을 가집니다. 따라서 기존에 하던 협상을 이어할 수도 있고 새롭게 협상을 다시 해도 됩니다. 한 거래에 보스 카드가 여러 장 사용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스 카드를 사용한 플레이어가 거래를 마무리합니다. 보스가 바뀐 채로 거래가 종료될 경우 보스 다음 플레이어부터 차례를 이어갑니다. 정지카드. 정지카드는 방어카드입니다. 앞에 설명한 카드들로부터 계속 방해만 받을 순 없겠죠? 정지카드로 여행, 아임 더 보스, 고용카드의 효과를 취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지카드로 정지카드를 취소할 수는 없습니다. 거절을 거절한다는 이상하죠? 대신 이득을 보기 위해 정지카드로 다른 플레이어의 방해카드들을 취소해주는 건 가능합니다. 거래 종료. 거래에 필요한 투자자나 일조 카드를 모두 얻었다면 보스가 거래 조건을 말하고 하나, 둘, 거래 완료를 외칩니다. 거래가 성사되면 아무도 영향력 카드를 사용할 수 없으니 거래 완료를 외치기 전에 거래 내용을 바꿔보세요. 거래에 사용되지 않은 일조 카드는 각자 손으로 가져갑니다. 보스는 협상한 대로 배당금을 나눠줍니다. 거래카드를 뒤집어 거래가 이루어진 칸 위에 놓고 달러 마커를 다음 빈 칸으로 옮깁니다. 해당 칸은 앞으로 다시 거래할 수 없습니다. 보스 왼쪽 플레이어부터 차례를 진행합니다. 거래는 처음엔 200만으로 시작하지만 거래가 진행되면 300만, 400만, 마지막엔 500만까지 배당금이 올라갑니다. 한 번에 3천만 달러의 거래가 열릴 수도 있으니 초반에 작은 거래에 너무 연연할 필요는 없습니다.
거래 실패. 거래에 필요한 투자자와 일조 카드를 모으는데 실패하거나 다른 플레이어들이 너무 많은 돈을 요구해서 거래 진행이 힘들다면 보스는 거래가 실패했음을 선언해야 합니다. 사용한 영향력 카드들은 전부 버려지며 사용되지 않은 일조 카드들은 손으로 돌아옵니다. 거래 실패는 보스에게 나쁜 상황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거래를 성사시키세요. 주의사항. 거래할 때 돈의 단위는 100만입니다. 돈은 감출 수는 없지만 정확한 금액을 알지 못하도록 모아서 쌓아놓는 건 가능합니다. 게임 종료. 10번째 거래가 끝나면 여태까지 없던 종료 표시가 나옵니다. 해당 거래를 끝낸 보스가 주사위를 굴립니다. 거래카드에 표시된 숫자가 나오면 즉시 게임이 종료됩니다. 그렇지 않다면 게임을 계속 진행합니다. 다음 거래가 끝나면 똑같이 보스가 주사위를 굴리고 종료 조건을 체크합니다. 점점 게임이 끝날 확률이 올라갑니다. 마지막 15번째 거래까지 완료되었다면 게임은 바로 끝납니다. 모든 플레이어들은 돈을 공개하고 가장 많은 돈을 가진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